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군 출전!
맹세하건대 죽을 때까지 내 고향 미아타를 지킬 것이다.
후퇴하라!
First blood!
죽기 전까지 도시를 지킬 것이다. 너의 머리를 조준해주지.
적이 사라졌다.
동물을 상대하는 게 인간과 말하는 것보다 더 쉽군.
적이 사라졌다. 드래곤과 슬레이어가 등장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누군가 집으로 돌아오길 기다리는 것. 그게 행복 아닐까?
살은 암석과 같다.
슬레이어가 쓰러졌습니다.
새로운 힘, 새로운 희망.
드래곤이 쓰러졌습니다. 후퇴하라. 적이 사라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맹세하건대 죽을 때까지 내 고향 미아타를 지킬 것이다.
폐허에서도 꽃은 피어나겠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나에게 생각이 있어.
후퇴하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떠난 사람도 있지만 남기로 한 사람도 있어. 누군가 집으로 돌아오길 기다리는 것, 그게 행복 아닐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assisting.
동물을 상대하는 게 인간과 말하는 것보다 더 쉽군. 백발백중!
적이 사망했습니다.
워리어.
나의
연속kill 저지.
고향의 붉은 계곡으로.
적이 사망했습니다.
후퇴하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슬레이어가 쓰러졌습니다.
새로운 희망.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죽기 전까지 도시를 지킬 것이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맹세하건대 죽을 때까지 내 고향 미아타를 지킬 것이다.
경계 강화! 떠난 사람도 있지만 남기로 한 사람도 있어.
방어탑을 계속 엄호하라.
누군가 집으로 돌아오길 기다리는 것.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즉각 즉결.
더블 슬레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죽기 전까지 도시를 지킬 것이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드래곤과 슬레이어가 각성했습니다.
폐허에서도 꽃이 피어오르겠지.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경계 강화! 너의 머리를 조준해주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멋진 샷이 펼쳐진다.
혼자 움직이지 마라.
떠난 사람도 있지만 남기로 한 사람도 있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즉각 즉결.
맹세하건대 죽을 때까지 내 고향 미아타를 지킬 것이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바람을 보내줄게.
더블 슬레이. 적이 사망했습니다.
볼케스를
추격하라.
다크 슬레이어 라인의 병사를 제거하라.
볼케스를.
추격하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홀리 드래곤이 쓰러졌습니다.
꽃은 피어나겠지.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기 전에 일단 풀어준다.
슬레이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멋진 샷이 펼쳐진다. 동물을 상대하는 게 인간과 말하는 것보다 더 쉽군.
적이 사망했습니다.
다크 슬레이어를 신경 써라.
맹세하건대 죽을 때까지 내 고향 미아타를 지킬 것이다.
다크 슬레이어가 쓰러졌습니다.
나에게 생각이 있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떠난 사람도 있지만 남기로 한 사람도 있어.
블러드레이. 집결하라. 총공격 준비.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백발백중! 경계 강화!
맛 좀 볼래?
폐허에서도 꽃은 피어나겠지. 나에게 생각이 있어.
바람의 빛을 맛 좀 볼래? 머리가 헝클어지게 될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assist.
연속 킬 저지.
동물을 상대하는 게 인간과 말하는 것보다 나의
적 더블 슬레이.
고향의 붉은 가져가기.
후퇴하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기지를 방어하라.
드래곤을 신경 써라.
죽기 전까지 도시를 지킬 것이다. 너의 머리를 조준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군가 집으로 돌아오길 기다리는 것, 그게 행복 아닐까?
드래곤을 신경 써라.
즉각 집결. 기지를 방어하라.
경계 강화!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의 머리를 조준해주지. 간격을 벌린다.
워리어.
바람을 보내줄게.
너의 머리를 조준해주지.
슬레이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인피니티 슬레이어가 나타났습니다. 결전을 준비하세요. 적이 사망했습니다.